제13회 지지옥션배 신사 대 숙녀, 숙녀와 신사의 대결이죠. 자, 오늘 오유진 7단의 대국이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대국 굉장히 관심있게 보셨죠. 저도 이 바둑 유심히 봤었는데요. 오늘 하이라이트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늘 신사팀의 오유진 7단과 상대할 기사는 김명환 8단입니다. 자, 김명환 8단 아마 요즘 그 바둑에 입문한 분들 입장에서는 잘 모르시는 기사일 수도 있습니다. 자, 김명환 8단은 78년생 기사이고요. 입단은 굉장히 일찌감치 하면서 아주 신해대회 때는 좋은 성적을 냈던 기사이고 또 세계대회 삼성화재배에서 8강까지 진출한 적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성적을 냈던 기사입니다. 근데 머리도 좋다 보니까 또 좋은 대학을 가고 또 미국에 바둑 보급을 하러 또 10년 동안 한국을 떠나 있던 기사예요. 네, 굉장히 영어를 잘합니다. 영어도 잘하고 다방면에 굉장히 재주가 많은 기사인데 이 기사가 재작년에 이제 한국에 돌아와서 결혼도 하고 아기도 낳고 이제 한국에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느덧 김명환 8단도 이제 시니어로 출전할 수 있는 나이가 됐기 때문에 오늘 이제 이 지지옥션배 신사팀 선수로 나오게 되는데, 사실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저보다 선배의 기사이고 예전부터 잘 봐왔던 기사라서 어떤 바둑을 두지 굉장히 궁금해요. 예전 기량을 그대로 만약에 갖고 있다면 아마 오유진 7단도 오늘 만만치 않을 것이다. 꽤 고전을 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자, 오늘 김명환 8단의 근 10년 만에 시합 바둑 한번 같이 감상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유진 7단의 흑번이죠. 김명환 8단의 100번으로 오늘 대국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일단 바둑을 한번 보시죠. 오유진 7단의 바둑은 많이 보셨을 거고요. 자, 김명환 8단이 어떤 바둑을 두는지 아주 궁금하실 텐데 일단 네 번째 수에 3-3이 나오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눈치채셨을 거예요. 김명환 8단은 정말 지독할 정도의 실리파 기사입니다. 지독할 정도로 아마 한국에서 실리를 가장 좋아하는 기사가 아닐까라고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집을 좋아하는 기사고요. 타개를 굉장히 잘합니다. 자, 이 김명환 8단이 한국에서 한창 활동할 때는 AI 바둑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미국에서 10년간 보급을 하고 한국에 오니 이제는 인공지능 시대가 됐단 말이에요. 자, 얼마나 이 최신 수법을 김명환 8단이 알고 있을지 굉장히 궁금한데, 자, 일단 3-3을 띄워듭니다. 예. 이 지지옥션배를 위해서 최근에 이 도장에서 후배들과 아주 특훈을 하고 있다는 얘기 제가 들었는데 좀 공부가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자, 3-3을 파고, 자, 이렇게 3-3을 파니까 이제 젖혀가서 정리를 했죠? 최근에 많이 나옵니다. 네, 여기서는 이제 지금은 이쪽으로 끊는 선택은 별로 좋지 않아요. 단수 치고 이렇게 잡아서 요거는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축이 지금 흑이 좋기 때문에 이 축으로 잡히는 형태가 되면은 이 정석은 흑이 좋다는 겁니다. 축이 항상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한 점을 그냥 잡는 게 정수고요. 여기서 이제 백이 한 점을 때리고 뭐 있거나 했을 때 그때 손을 빼는 것도 있는데 지금 형태에서는 아예 갈라치는 선택을 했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선택이죠. 예, 따내니까 대신 이쪽 하나를 끊어잡고 흑도 이렇게 지켜두는 형태가 됐습니다. 그리고 백도 벌려두고 무난한 진행이죠. 네, 두 선수 모두 좀 전투형 기사가 아니기 때문에 좀 길게 가는 바둑이 어느 정도 예상이 됐던 그런 바둑입니다. 붙여가고 여기를 선수 활용을 해놓고요. 날일자로 씌워갔죠. 이 오유진 7단도 사실은 세력 바둑을 두는 기사는 아닌데 워낙 지금 김명완 8단이 실리를 마구마구 차지해 가고 있으니까 저절로 돌이 지금 중앙으로 가고 있어요. 자, 날일자로 두니까 여기까지 지켜두고요. 붙여갈 때 여기서도 이제 이렇게 느는 수도 있는데 그럼 하나 젖혀놓고 흑이 손을 빼는 형태가 되거든요. 자, 근데 실전에는 밑으로 늘었습니다. 네, 이런 게 이제 기풍이 잘 드러나는 수죠. 예, 집을 아주 좋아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은 밑으로 받는 게 정수예요. 그러니까 이제 벌려 두었고요. 자, 이제서 특공대를 투입했습니다. 굉장히 깊숙하게 뛰어들었어요. 아주 깊숙하게. 이거 흑이 받을 수가 없죠. 이렇게 받는 거는 너무 집이 적습니다. 여기 밑에 뒷문도 터져 있기 때문에 너무 흑이 이렇게 돼서는 이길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이제 공격을 하는데, 자, 여기서 이제 그냥 나가자니 이렇게 끊어가서 더 이상 수습을 할 수가 없죠. 백이 축이 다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이제 하나 응수타진을 합니다. 자, 날일자 하나 교환을 해두고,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계속 뭔가 이렇게 공격을 하는 거는 이쪽에 끊어지는 게 있기 때문에, 예, 이렇게 하나 단수 쳐서 끊어지면은 흑이 공격이 안 되죠. 지켜둬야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오유진 7단에 지키는 수가 이렇게 두고서 이렇게 지켰는데 아주 이해가 안 되는 행마를 했죠. 여기서는 당연히 그냥 이쪽을 이었어야 됩니다. 그냥 있고 백이 만약에 똑같이 이렇게 받으면 지금은 흑이 여기를 지킬 이유가 없죠. 예, 여기를 지킬 이유가 없고 뭐 이쪽을 틀어막던 아니면 밑으로 한 칸을 띄건 날일자로 하건 좀 더 능률적으로 좀 두어갈 필요가 있었죠. 예, 흑이 여기를 지금 연결할 이유는 없는 겁니다. 그렇다고 백이 이 자리에서 만약에 이쪽을 어딘가 나간다. 그러면 지금 여기는 나와서 끊어서 이렇게 활용을 하는 게 다 선수기 때문에 여기를 붙여서 이쪽을 틀어막을 수가 있습니다. 예, 아주 기분 좋은 자리죠. 자, 근데 지금 실전에 보시면 여기를 교환해서 백이 늘게 한 다음에 다시 뒤로 연결을 했어요. 정말 이해가 안 되는 행마죠. 그러니까 원래는 여기서 흑이 중앙을 뭔가 틀어 막아서 공격을 할 수가 있었어야 되는데 지금은 여기를 들여다보고 뚫고 나가면 이 한 점이 잡히면서 백이 안에서 그냥 살기 때문에 더 이상 공격이 잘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다시 지켰는데 이거는 완전 지금 흑이 좀 모양이 행마가 이상해졌죠. 붙여가고 다가오니까 다시 위에서 붙이고요.
자, 이곳에서는 약간 흑이 실리를 득을 보긴 했지만 이렇게 중앙으로 한 칸 띄어서 나가서는 사실은 흑이 공격을 해서 잘 됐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예, 백이 지금 실리를 아주 잘 차지한 그런 바둑이에요. 이제는 백이 우세한 그런 흐름입니다. 자, 여기를 막아가고 백이 이제 이쪽을 벌려갔는데, 자, 이 장면에서 붙여가고요. 자, 이렇게 끊어서 이제 활용을 합니다. 여기서도 이제 김명환 8단의 오늘 실리사랑은 엄청나죠. 예, 집사랑이 엄청납니다. 이렇게 계속 실리를 차지해 가고요. 자, 이제 오유진 7단도 이쪽을 축으로, 단수를 쳤죠. 자, 이 형태는 이제 잘 보시면 축이 지금 현재 되지가 않기 때문에 나가는 수가 성립이 될 것 같지만 여기는 흑이 여기를 가만히 먼저 나가자는 수가 있습니다. 차단을 해야 되는데 그때 단수를 치고 또 단수를 친 다음에 여기를 가만히 끊게 되면 더 이상 백이 여기서 응수가 없어요. 막는 거는 끊어서 환격이 되고요. 그렇다고 일로 나가도 단수를 쳐서 맛보기가 되죠. 이걸 잡자니 이쪽을 축으로 몰고 여기를 둘 때 딱 끊어버리면 네, 양단수가 되죠. 백이 이걸 따낼 수가 없기 때문에 따내면 대따내게 되죠. 백이 딱 걸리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밑으로 넘어가야 되는 형태고요. 자, 부분적으로 흑이 좀 잘 됐어요. 여기서는. 자, 두 텀을 얻었죠. 자, 그러면 이제 중앙을 공격을 해야 되는데 오유진 7단의 여기서의 공격이 참으로 좀 뭐랄까요. 예, 너무 느슨한 공격을 선택을 합니다. 이 선택에서 지금 오유진 7단 여기를 두거든요. 근데 백이 한 칸을 띄고 나가니까 더 이상 공격이 잘 안 돼요. 이 형태에서는 모양이. 자, 여기서는요. 이 모양이죠. 여기서는 흑이 이쪽을 끼웠어야 됩니다. 오유진 7단이 여기를 끝까지 두지를 않는데 이 바둑을 계속 시종일관 고전하게 되는 원인 중에 하나가 됩니다. 여기를 끼웠으면은 지금 일로 끊으면 늘어서 단수 치면 나가서 더 이상 안 되죠. 이거는. 그렇다고 요로 치자니 있게 되면 이제는 연결을 해야 되는데 여기를 하나 들여다보고 끊을 수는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흑이 가만히 연결을 하면 백이 지금 이 약점을 지켜야 하는데 이 지키는 방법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렇게 지키자니 여기를 당해서 반대쪽이 끊어지고요. 이 짜니 요 한 점을 따내는 걸 또 선수하는 게 굉장히 아프죠. 그러니까 백도 요렇게 받아야 하는 형태인데 그러면 여기까지가 선수가 됩니다. 그럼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한 칸 띄어서 공격을 했으면 이 백이 상당히 무거운 형태죠. 이제 백이 어딘가 나가야겠지만 계속 공격을 했으면 공격을 하면서 다른 곳에서 지금 집을 좀 이득을 많이 봤어야 되는 상황이죠. 백도 지금 한 집도 없는 상태라 상당히 시달릴 수 있는 형태였거든요. 지금도 이렇게 두었으면 아직까지도 흑이 해볼 만한 바둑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끼우는 수를 두지 않고 한 칸을 그냥 모자를 씌웠는데 백이 막상 이렇게 두니까 더 이상 잘 공격이 안 되는 형태예요. 이쪽을 차단을 했지만 자, 김명완 8단 한 번 더 실리를 차지해 가죠. 이런 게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지독한 실리를 좋아한다라는 기풍을 잘 보여주는 수죠. 이렇게 막상 버텨오니까 이 흑 백에 대한 공격이 지금 잘 안 되는 형태입니다. 여기를 연결을 했지만 요 치받는 수가 좋은 수였고요. 자, 이쪽을 넣으니까 한 칸을 띄어서 가니까 더 이상 공격이 잘 안 됩니다. 일로 늘자니 이쪽을 늘어서 둔다면 일로 젖히고 늘어서 역시 백의 안형이 생기는 그런 형태죠. 자, 이 치받는 수가 상당히 좋은 수였어요. 결국 늘고 한 칸 띄고 이렇게 되니까 백이 어느 정도 수습이 된 형태고요. 자, 여기서 오유진 7단의 사실상 패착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한 수가 나오는데 바로 이 수입니다. 자, 지금 너무나도 한가한 수를 지금 뒀거든요. 여기서도 당연히 여길 계속 끼웠어야 돼요. 계속 이 형태는 이렇게 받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까지가 다 선수고요. 나중에 흑인 요거까지가 선수가 되는 형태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교환을 하고 뭐 이쪽을 젖히든가 해서 요 백을 차단을 하면서 공격을 계속 갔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일단 현재 집으로 흑이 꽤 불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돌을 공격해서 뭔가 실리의 균형을 많이 맞춰갔어야 되는 형태였어요. 자, 백도 일단 집이 없고 여기는 나중에 흑이 이제 이런 식으로 끊어가는 것도 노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단수 쳐서 이런 식으로 공격을 했으면 글쎄 백도 수습하는데 상당히 좀 고생을 해야 되는 그런 모양이 됐을 텐데 이 막은 수는 진짜 너무 한가한 수였어요. 이어놓고서 날일자로 두어가니까 더 이상 이 백에 대한 공격이 안 되는 형태가 됐습니다. 자, 오늘 전체적으로 보면 오유진 7단이 이 김명완 8단을 맞아서 좀 상당히 부담을 갖고 두는 것 같고요. 이 상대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다 보니까 뭔가 오늘 컨디션도 별로 좋지 않은 것 같고요. 굉장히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김명완 8단의 오늘 컨셉은 뭐 변하지가 않았어요. 저도 한 10년 만에 바둑을 이렇게 공식 시합 두는 걸 보는데 변하질 않았네요. 옛날보다 더 지독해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날일자까지 가니까 공격을 했지만 지금은 약간 한 발 늦은 상황이에요. 날일자 뒀지만 이렇게 한 칸 뛰어나가니까 더 이상 공격이 잘 안 되는 형태고, 사실 이 날일자로도 지금은 여기를 젖히고 끊어주면 요 단수를 쳐놓고 이렇게 꼬부려서 나가면 백 일단 연결은 안 되잖아요. 일단 연결이 안 되는 쪽으로 공격을 했어야 되는데 너무 뭔가 좀 얌전한 공격을 했다고 할까요? 착한 공격을 지금 오유진 7단이 하고 있어요. 한 칸을 띄고 이렇게 막아가서 집을 차지하려고 했지만 또 껴붙이니까 집이 잘 안 되는 형태죠. 차단을 하는 거는 끊어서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여기 끊어지고 이제 이쪽이 뚫리니까 이건 흑이 괴롭죠. 자, 젖히니까 넘어가니까 예, 애교교 교환을 해놨지만 지금 실리 균형이 상당히 많이 차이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수도 좀 한가한 수였고요. 여기도 일단은 먼저 지금은 여기보다는 이쪽을 붙여서 이쪽을 두는 게 좀 더 집으로도 컸고, 여기는 사실 중요한 자리가 아니었거든요. 자, 근데 여기 붙여간 수도 오유진 7단 좀 실수였고요. 자, 이쪽까지 지켜가게 돼서는 점점 흑에게 지금 이길 수 있는 확률이 좀 낮아지고 있습니다. 자, 한 칸을 띄워두면서 이제 다음에 백이 뭐 손을 빼면 여기 나와서 이제 끊는 게 있으니까 지켜달라 그런 얘기였어요. 여기를 받아주면은 어딘가 받아주면 이제 선수를 잡고 이쪽을 붙이든가 해서 불리하지만 네, 이렇게 가려고 했던 상황이었는데, 자, 여기서 김명완 8단이 하나 젖혀놓고 또 손을 뺍니다. 네, 이것이 오늘 바둑을 뭐 확실하게 승리로 가는 승착이 됐고요. 지금 보시면 이 백의 배짱으로 버틴 수가 참 좋은 작전인 것이 이게 생각보다 공격이 잘 안 되는 형태입니다. 자, 나와서 끊었지만, 자, 여기서 일로 있는 것은 끊어서 이거는 한 점을 잡게 되면 여기가 안 죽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곤란하죠. 백이 살 수가 없죠. 하지만 이걸 이쪽으로 잇고서 이렇게 밀어가니까 더 이상 공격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막아가자니 끊어서 이렇게 잡게 되면 이 회돌이 치는 게 다 선수죠. 그리고 이렇게 단수 치면 백이 연결이 되는 형태입니다. 그냥 이 짠이 역시 이렇게 붙이면 연결이 되니까 지금은 뭐 연결되면 흑이 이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오유진 7단도 최후의 승부수를 날립니다. 이쪽을 붙여서 끊어가니까 일로 끊어서 이제 패로 버티는 수를 두는데 단수 쳐서 패를 하죠. 여기서 이제 한 점을 그냥 잡는 거는 역시 이렇게 돌려놓고서 여기를 두면은 네, 흑이 대책이 없어요. 여기를 둬도 이 찝어놓고서 여기 양단수니까 이어야죠. 그럼 여기를 연결하면 요게 거꾸로 네, 흑이 잡힙니다. 안 되죠. 그래서 이렇게 버티질 못하고 이제 단수를 쳤는데 패가 됐어요. 근데 문제는 백이 살자는 패가 많다는 거. 네, 그게 흑으로서는 좀 안타까운 점이죠. 자, 흑에게 이제 유일한 팻감인 그 끊어가는 팻감을 쓰고 있죠. 좌하 쪽에. 백은 아직도 팻감이 많아요. 여기 잡는 팻감도 있고 여기를 잇는 팻감을 썼는데 여기서 이 패를 계속 받자니 다음에 끊는 팻감, 여기 끊는 팻감, 또 일로 끊는 팻감, 여기도 팻감. 팻감이 너무 많죠, 백이. 패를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버팁니다. 해소를 해서. 자, 이제 느니까 자, 바로 이 장면인데요. 여기서 원래는 이제 이거를 그 잡으러 가려면 이쪽을 어떻게든 차단을 해서 잡으러 가야 되는데 일단 이 끊으면은 이 세 점이 잡히죠. 세 점이 잡히는 맛이 있고 또 여기가 보시면 이쪽을 치받게 되면은 이 흑이 지금 다 차단이 돼 있기 때문에 여기가 아주 엷어요. 예, 늘거나 하게 되면 이런 데를 지켜두면 이 약점 때문에 또 받아야 되는 형태입니다.
여기를 끊어서 잡으면 사실상 여기는 거의 선수로 한 집이 나는 형태고요. 중앙 쪽에서도 집이 나는 형태라 이 흑이 백이 살아있는 형태입니다. 뭐 백이 지금 여기선 이거 교환하고 이쪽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은 거의 살아있는 형태죠. 결국은 오유진 7단이 여기서 마지막 초읽기였었는데 잡으러 가지 못하고 이렇게 지켰지만은 여기 교환해놓고 다 교환해놓고 연결을 해버리니까 지금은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났습니다. 흑이 지금 공격을 해서 얻은 게 하나도 없죠. 여기 한 점 때린 거 말고는 백이 지금 여기도 다 두었고요. 날일자에 여기서도 지금 흑이 손해를 많이 봤죠. 이쪽이 관통당하면서 오히려 집 차이가 더 많이 벌어졌어요. 예, 이후에 수순이 조금 진행이 됐지만 결국은 오유진 7단이 집 차이를 극복하지 못하고 돌을 던지는 그런 바둑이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숙녀팀 입장에선 굉장히 충격적인 그런 패배고요. 자, 신사팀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기대 크게 걸지 않았던 김명완 8단의 승리로 인해서 지금 쾌재를 부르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김명완 8단이 한동안 승부의 세계에서 멀어져서 이제 보급을 하다가 돌아왔는데 정말 녹슬지 않은 그런 기량을 보여준 바둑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최정 구단은 혼자서 신사팀 5명을 상대해야 되는 그런 극한 상황에 몰리고 말았습니다. 자, 과연 최정이 제2의 상하이 대첩을 이뤄내면서 숙녀팀의 역전 우승을 만들어낼지, 아니면 신사팀이 오래간만에 숙녀팀 이기고 우승을 할지, 남은 최정 구단의 대국도 많이 응원을 해주시고요. 자, 김명완 8단의 앞으로의 행보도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하이라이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